요즘에 엄마들이 너무 고생하시죠? 계약이 계속 늦춰지고 있어가지고요. 우리 딸이 이 요리도 제안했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할 거고요. 아이들은 지금 할아버지하고 놀러 갔습니다. 돼지고기 등심을 저는 1kg나 샀어요. 한국식으로. 원래는 고수도 넣고 이래야 되는데 고수 넣으면 우리 잘 못 먹으니까 우리식으로 할 건데요. 고기 두께는 저는 너무 두꺼우면 맛없더라고요. 굉장히 좀 얇게 썰어왔어요. 썰어달라면 썰어줘요. 기름기 하나도 없는 등심으로 준비했고요. 이왕이면 밑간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업장에서는 맛소금 칩니다. 참고로. 근데 저는 천연소금. 이거 엄청 비싸대요. 선물 받았는데 천연소금 조금 하고 후추 조금 하고. 자, 오랜만에 매일 오긴 하는데요. 전화 받느라고 저를 못 도와줘요. 전화 지금 어떤 TV 매체하고 펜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 받느라고 하루 종일 전화 옵니다. 전화 받기 힘들다 우리 딸. <laughs> 전화하면 안 끊으신대요. 왜 이렇게 이뻐하시는지. 됐습니다. 후추도 조금만 더 뿌려주시고요. 됐. 이제 밑간 해놓고 저는 좀 특별한 그 소스를 해요. 그건 뭐냐면 제가 야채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해놓으면 야채도 맛있게 먹어요. 그래서 저는 내식의 꿔바로우를 할 겁니다. 양파를 좀 많이 쓸 겁니다. 너무 간을 필요 없어요. 좀 씹히게. 저는 오늘 좀 많이 할 거예요. 그래도 너무 많으면 그렇겠지? 반 개보다 조금만, 한 개에서 조금만 덜 쓸게요. 이거 아까우니까 끝으로 그냥 다 쓰세요. 대파는 꼭 좀 써주셔야 돼요. 대파도 길이로 어떻게 하시냐면 채를 썰어야 되거든요. 가운데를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심은 버려버릴 거예요. 심은 버리고 이렇게 놓으시고 중요한 팁 드릴게요. 레몬을 저는 좋은 거 보이면 사다가 냉동시켜 놔요. 그러면 우리 딸도 지금 놀래네요. 지금 사이다에도 레몬을 지금 이제 느끼한 거 먹을 거잖아요. 레몬을 몇 개 띄워서 드셔보세요. 맛이 완전 틀려요. 그래서 얇게 썰어서, 없으시면 안 쓰시고 레몬즙 그냥 쓰셔도 되는데 저는 항상 있으니까 냉동시키는 줄은 몰랐대요. 우리 딸이 안 되는 줄 알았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요만큼 사이다에 넣어서 먹어봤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꼭 쓰세요.
제가 이탈리아에서 사이다에 레몬을 넣어서 먹어봐갖고
이태리에서 배워오셨구만.
이태리에서 그거 하나 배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엄마 사이다 보다는 스프라이트라고.
알아.
그 스프라이트 그게 레몬, 그 스프라이트에 레몬을 꽂아 먹어볼래. 너무 이쁘다.
여러분, 이렇게 얌전하게 피망도 골고루, 피망, 파프리카, 양파, 대파, 버섯, 레몬 이렇게 딱 준비해 놓으시고요. 요거 사세요. 하나 사주세요 하면 제가 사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나중에 이벤트 할 때 사드릴까? 암튼 되게 쌉니다. 이거는 멜라민 쓰셔도 돼요. 이게 이런 게 있으면요, 요리가 하고 싶어져요. 질서가 있어지니까. 막 안 그러면 이 그릇 저 그릇에다 막 놔야 되잖아요. 이렇게 두시고요.
안 그래도 지금 보고 탐났어요.
탐났어요? 튀김옷은요, 찹쌀을 써도 되는데요. 시중에 중국집에서 꿔바로우 만드시는 집들은요, 전분을 써요. 전분이 더 쫄깃거립니다. 찹쌀보다. 전분가루예요. 전분가루를 100%를 꼭 찾으셔서 사셔야 돼요. 두 개 썼습니다. 전분가루를 무심코 사시면은 전분 100%가 아닌 게 많아요. 꼭 100% 전분가루를 사시고요. 감자 전분. 물은 지금 이게 가득 차게 안 했거든요. 전분가루를. 근데 물은 가득 차게 해주세요. 가득 차게 한 공기 해주시고 한 3숟갈 정도만. 이 정도면 달걀 한 개 정도만. 꽤 좀 부려보려고 그랬더니 안 돼요. 선수들은 다 손으로 합니다. 전분 다루기가 어려워요. 이게 풀어놔도요, 금방 이게 또 가라앉아 버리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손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이제 이렇게 딱 준비해 놓으시고요. 소스부터 만드세요. 소스부터 만드신 후에 이제 저는 이제 소스를 좀 많이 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마음대로 하십시오. 왜냐면 이따 우리 사위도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해놨다가 먹이려고.
그러니까 지금은 절반 정도만 쓸 거예요. 야채는. 여러분도 이렇게 하세요. 소스는 좀 많이 해 놓으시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흘러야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얇아야 돼요. 저는 소스를 지금 1kg를 할 거거든요. 돼지고기 1kg. 그래서 소스만 끓여서 절반을 남겨놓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지금 뭐뭐 쓴가를 보시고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생강술이 없으시면 생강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생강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도 생강 한 스푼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식용유 넣고 향을 내야 돼요. 그런데 잘못하면 막 튑니다. 아예 그냥 물이랑 같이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500g 했을 때 식용유 2개 써요. 근데 이제 저는 1000을 해야 되니까 지금 이제 식용유하고 만약에 그냥 생생강을 쓰신다면 불을 약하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오늘 이거는 굉장히 신요리인데도 저는 쿠킹 옥에다 합니다. 아무렇지도 않아요. 여러분들이 관리만 잘 해주시면. 관리를 못 하시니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신 거, 짠 것만 다른 팬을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향이 좀 올라오면 간장 일단 한 4개 써볼게요. 이거는 탕수육처럼 국물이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불 좀 줄여 놓으시고요. 불 좀 줄여 놓으시고 간을 할 거예요. 식초 한 2개 써보고요. 백 선생님도 하도 슈가보이라고 난리들을 하니까 이거 간장 하나에 4개 5개 설탕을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달아요 이러시면서 설탕 쓰더라고요. 여러분 기호에 맞게 쓰세요. 저는 이것도 먹어볼 거예요. 설탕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5개째지. 6개 이상은 써야 되는데 일단 먹어보고. 이 레시피 하나도 안 중요해요. 여기다 여러분 기호에 맞게 드셔보시고 생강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 누가 혼낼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볼 거예요. 하나도 안 달고 안 짜고 안 쉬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레몬즙도 조금 써줄 거고요. 생강도 저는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장도 양을 좀 많이 할 거니까 나는 이렇게 지금 제가 뭐뭐 썼는가를 보시고 써주시면 돼요. 여러분 기호에 맞게. 슈가도 덜 쓸 겁니다. 이렇게. 이건 불이 너무 셀 필요 없습니다. 이제 보루로 한번 끓이면 저는 이제 절반 남겨놓고 여기다가 다른 야채 이제 넣을 거예요. 이거는 조금 짭짤함 시콤달콤 해야 돼요. 그래야 다른 야채를 넣었을 때 맞겠죠? 아직도 싱거워요. 두 개 넣고 레몬즙도 하나 반 정도 넣어버리고 설탕도 하나 정도 이렇게 이제 됐어요. 딱 됐어요. 이거를 그냥 있지?
네.
이거는 국물이 많이 필요 없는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물 전분도 안 써요. 그새 가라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좀 풀어주시고요. 기름은 너무 새기름이면 맛이 없어요. 세 번 쓰고는 버려주세요. 폐 기름을 따로 사요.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가정에서는 못 팔죠. 그래도 어쨌든 폐기름을 따로 모으세요. 그래서 아마 그 동해 같은 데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거 함부로 버리면 안 돼, 진짜로. 이 작은 일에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되잖아요. 모든 분들이 만약에 그런다면 우리나라는 정말 질서 있는 나라가 되겠지요. 지금 한 170도에서 튀겨줘야 되는데요. 알아보려면 아직 안 됐죠. 하나, 둘, 셋만 올라와야 돼요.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뒤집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두면 지네가 다 떨어져요. 사이 좋은 애들도 2분 사이 좋아요, 애들은. <laughs> 집에서 하시면은 밖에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하실 수 있어요. 이제 건져주세요, 인혜씨. 집게로 조심. 불로 가져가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위에 뜬 것만 여기다가.
네.
이렇게 많이 됐어요. 두 번 튀겨줄 거예요. 적당하게 넣어주셔야 돼요. 두 번 튀길 거니까 불을 조금 줄여주셔도 돼요. 들어가고 나서는 여러분 완전히 바삭거리게 생겼죠?
맛있겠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게 너무 색깔이 나오면 안 됩니다. 요때쯤 됐을 때 튀겨놓은 거 하나도 어려우시면 두 개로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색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모양도 이뻐야 되니까. 와, 잘 됐어요. 국물이 너무 없어서 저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넉넉하게 했어요. 잘 됐습니다. 이제 먹어보고요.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겠다. 자, 먹어봅시다.
음,
어때? 원하는 대로 됐어요?
응, 맛있어요.
이렇게 이쁘게 잘 됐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